네, 바이올렛 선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뭐
독보적인 스타일이거든요, 바이올렛 선수가.
네, 좀 많이 좋아 보인다. 그래서 이제 마우가 예전에 쓰던 조합이
네.
근데 죄송한데 뒤에 그 잡아주시는 분은 누구세요?
그러니까 그 찬조 출연을 한 분이 하고 계셔가지고.
그 뒤에 누구세요?
매니저입니다, 매니저.
아, 매니저님들 고생이 많으십니다.
<laughs>
예.
아, 그래, 맞아요. 그러니까 딱 보니까 생각이 난 건데 어제 이 zetadivision 특유의 이 크로아키 배경 그 돌려쓰기라고 해야 될까요?
네. 네.
좀 선수들이 공교롭게도 의자에 끼고 하는데 이거는 어떤 선수로부터 좀 시작된 건가요?
네. 네. 이거는 이제 펠리칸 선수가 방송에서 캠을 많이 켜는데 저희가 너무 잘 보이니까 좀 가리고자 펠리칸 선수가 샀습니다.
예.
네.
아, 유행 선도자가 펠리컨이군요.
그 제타 디비전 소속, 예, 제타 디비전 소속의 선수 겸 스트리머분 한 분 계세요.
아, 이것도 펠리칸 거예요. 네.
예. 거의 예.
네. 그쵸, 그쵸.
본인이 소개도 그냥 스트리머라고 소개를 하시더라고요, 저한테.
아, 그래요?
예.
<laughs> 자.
뭐라 해야 될까, 이동하는 시간도 안 들고 좋긴 했지만 그래도 팬분들이 없.
네.